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텐선비 남윤택입니다. 자, 오늘은 클로봇이라고 하는 최근에 신규 상장한 종목을 좀 알아볼 텐데요. 이 회사는 로봇 관련주이긴 한데 로봇 하드웨어를 만드는 회사는 아니고요. 로봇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조금 참신한 종목이기도 하고 제가 관심이 좀 가는 종목이어서 준비를 좀 했는데요. 때마침 또 상장한 직후이기도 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클로봇 한번 공부해 보시면서 로봇 소프트웨어 관련해서도 좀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좀 간단하게 알아볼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회사 홈페이지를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요. 첫 페이지에 이 회사가 지금 어떤 서비스를 공급하는지 이렇게 동영상으로 친절하게 잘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솔루션을 눌러보면요. 이 회사에서 공급하고 있는 대표적인 솔루션 두 개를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첫 번째 카멜레온이라고 하는 솔루션이 있고요. 두 번째 이 크롬스라고 하는 솔루션이 있습니다. 먼저 간단히 알아보면 하드웨어에 종속되지 않은 자율주행 솔루션이 카멜레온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크롬스는 이기종, 다른 기종을 얘기합니다. 다른 기종의 로봇들이 서로 상호 교감하면서 미션 수행이 가능한 관제가 나오죠. 관제 및 군집 주행 솔루션을 제공하는 게 크롬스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로아스라고 하는 자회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로아스라고 하는 자회사는 하드웨어 이 로봇을 소싱해주는 그런 유통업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객이 우리 회사에 이 로봇 시스템을 도입을 하고 싶은데 어떤 로봇을 사야 되는지 그런 고객들의 니즈를 반영을 해서 로봇을 제조하는 여러 이제 글로벌 공급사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고객에게 적합한 각각의 로봇 제조사들을 연결을 해줘서 로봇을 공급을 해주는 어떤 그런 유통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세 가지 사업이 클로봇의 대표적인 사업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로아스는 자회사입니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이 두 개의 솔루션, 카멜레온과 크롬은 로봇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솔루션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세 번째 로아스라고 하는 자회사를 통해서 이 로봇 하드웨어를 글로벌 제조사들을 통해서 소싱해주고 유통해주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회사 IR 자료를 한번 볼 텐데요. 여기에 지금 로봇 기술의 진화하는 그 과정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 협동 로봇, 웨어러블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이 지금 계속 개발이 돼 있는데 이 로봇들의 공통점은 하드웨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 하드웨어를 운영할 수 있게 만드는 건 당연히 소프트웨어겠죠. 그래서 기존에는 하드웨어의 고도화의 진화를 거쳤는데 지금은 소프트웨어의 고도화가 진화되고 있는 시점이다라는 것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4년 핫이슈가 됐었던 내용들을 보면 삼성전자에서 이 로봇 볼리에 탑재되는 이 자체 OS 타이젠을 소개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이버에서도 로봇 전용 OS인 아크마인드를 발표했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차에서 인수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사족보행 로봇 스팟이 있죠. 자, 이 스팟을 관리할 수 있는 로봇 관리 소프트웨어인 오빗을 발표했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삼성전자, 네이버, 보스턴 다이내믹스에서 자체적으로 발표한 이 소프트웨어를 소개를 하고 있는데, 자, 그만큼 하드웨어가 진화하는 만큼 이 로봇에 적용되는 소프트웨어도 거기에 맞춰서 고도화가 되고 있고 진화하고 있다는 것들을 이 IR 자료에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클로봇에서 겨냥하고 있는 사업의 영역은 바로 이 소프트웨어에 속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처음에 강조를 하는 거죠. 클로봇의 대표이사는 여기 나와 있는 김창구 대표이사님이시고 서울대학교 기계항공공학부 박사과정을 수료를 하셨고요. 카이스트 연구원 출신이십니다. 주요 개발 이력으로 이러한 로봇들을 과거에 개발했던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험들을 바탕으로 이 로봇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지금 공급을 하고 있는 사업을 하고 있고요. IR 자료에서 소개하는 내용을 좀 보면요. 도메인별 로봇 도입이 확대되고 그 역할이 다양화되고 있는 흐름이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도메인이라는 것은 사업 그 영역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사업 영역별로 역할이 다양화되고 이 로봇 도입이 확대되고 있다는 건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대표적으로 협동 로봇이 있고요. 자율주행 이동 로봇이 있고 주차 로봇이 또 최근에 부각을 받고 있죠. 배송 로봇, 서비스 로봇이 식당이나 다양한 활동 영역에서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로봇들입니다. 이런 로봇들이 산업별로 계속 도입이 증가하고 있는데 기존 이제 로봇 산업에서 한계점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게 제조사별로 역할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객들이 원하는 환경에 맞춰서 제조사별로 다 대응하기가 어렵다라는 그런 이제 단점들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범용으로 소프트웨어를 호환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솔루션을 제공을 해주는 게 바로 카멜레온의 시스템이고요. A사, B사, C사에서 만든 로봇이 각각 다르지만 이 모든 로봇들에 동일하게 호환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제공해줘서 고객들이 어떤 제조사를 사용하더라도 자신들이 원하는 기능들을 다 제공할 수 있게끔 이 소프트웨어를 제공해준다라는 장점이 카멜레온이 가지고 있는 그 장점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솔루션이 크롬스가 있죠. 이 크롬스는 다양한 산업에 도입되는 다른 기종의 로봇들, 자, 이 기종의 로봇들을 통합 관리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FMS, 이 관제 시스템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국내 유일의 클라우드 기반 이기종 관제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도 경쟁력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회사 로아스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로아스가 하드웨어를 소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보스턴 다이내믹스 같은 경우에는 독점적인 파트너십을 가지고 있고요. 그 외에 뭐 중국의 유니트리나 뭐 덴마크의 유니버설 로봇 같은 이런 글로벌 top 기업들과 네트워크를 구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들이 원하는 각각의 니즈에 맞는 하드웨어를 경쟁력 있게 소싱해 줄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설명드린 그 사업이 실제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 그 레퍼런스를 중심으로 좀 살펴보면요. 이 투자 설명서에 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먼저 보시면 카멜레온 사업화 실적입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제닉스라고 하는 회사의 이 무인지게차 쪽에 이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제공을 했고요. 그리고 아이센스리그 PC방에 이렇게 손님들이 주문한 음식들을 각각 위치에 맞게 서빙해 줄 수 있는 이 로봇의 소프트웨어를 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만도에서 개발하고 있는 실내용 이동 로봇에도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고요. DLENC, 삼성물산, 그리고 삼성전자의 사옥에서 층간 이송 로봇으로 이렇게 활동할 수 있도록 이런 솔루션을 또 제공을 해줬고요. 마찬가지로 삼성물산 음식 배달 로봇, 그리고 국립암센터의 의료진 컨시어지 로봇, 그리고 티라로보틱스의 자율주행 로봇에도 자율주행 솔루션 이 소프트웨어를 공급을 했고요. 그리고 현대로보틱스의 방역 로봇, 서빙 로봇, 호텔 로봇에도 클로봇의 이 카멜레온 솔루션이 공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크롬스 사업화 실적을 보면 한국문화정보원 쪽으로 공급이 되었고요. 그리고 전주시, 그리고 현대모비스, 국립암센터, SK텔레콤, 부산 스마트시티 뭐 이런 곳에 크롬스라고 하는 솔루션이 공급이 되었다라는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주차 로봇 사업 쪽을 보면 주차 로봇은 낮은 차량 하부로 진입 후 차량을 리프팅하여 차량을 이동하는 로봇이다라고 소개를 하는데, 동사의 기술로 M사의 주차 로봇을 구축 완료하였으며 2024년 CES에 오픈하였으며 상용화 진행 중이다. 이 M사는 제가 추정컨대 만도인 것 같습니다. 최근에 뉴스가 나온 걸 좀 보면요. 자, HL 만도에서 CES 2024 여기 나오죠. 자, 이때 주차 로봇을 선보였는데 이게 파키라고 하는 주차 로봇 솔루션을 선보였다라고 하는데, 여기는 클로봇에 대한 설명이 나오진 않지만 방금 우리가 보았던 이 투자 설명서에 보면 M사의 주차 로봇 구축을 완료했다라고 나오죠. 그래서 CES에도 소개되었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 파키라고 하는 이 만도의 주차 로봇에 이 클로봇의 기술이 탑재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이 다양한 로봇 제조사 이 도메인별로 이 관련 솔루션들을 제공을 해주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고, 어떤 특정 로봇 섹터에 국한되지 않고요. 어떤 제조사에서 만든 로봇이든 그 로봇이 적용되는 분야가 어떤 것이든 소프트웨어는 동일하게 적용이 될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건물 내 배송 로봇 시장뿐만이 아니라 뭐 산업용 로봇, 그리고 방역 로봇, 그리고 더 나아가면 서빙 로봇도 지금 활동을 하고 있죠. 자, 주차 로봇도 앞으로 충분히 우리가 활성화될 수 있는 시장이다라고 알 수 있고요. 물류 로봇은 뭐 말할 것도 없죠. 그래서 어떤 영역이든 다양하게 이 로봇 솔루션은 공급이 될 수 있다라는 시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확장성 면에 있어서는 다른 로봇 기업들에 비해서는 조금 더 높은 value를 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로보티즈는 서빙 로봇 쪽으로 특화가 돼 있고 뉴로메카는 협동 로봇 쪽으로 특화가 돼 있죠. 자, 이렇게 로봇 관련주마다 각각의 특정 영역이 일정 부분 좀 국한되어 있는 데 비해서 자, 클로봇의 사업 영역은 로봇이 적용되는 모든 산업에 소프트웨어는 다 필요하기 때문에 시장의 확장성은 아무래도 더 크지 않을까라고 저는 좀 긍정적으로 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클로봇은 보스톤 다이내믹스 같은 이런 글로벌 top 기업들과 이런 최고 등급의 파트너십을 형성할 만큼 자체적인 기술력을 어느 정도 입증하고 있고요. 다양한 레퍼런스를 통해서 이미 충분히 다양한 영역에 적용이 되고 있고 지금도 이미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충분히 시장 점유율을 점점 높여갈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갖추고 있지 않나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자회사인 로아스가 가지고 있는 20여 개의 이 글로벌 네트워크를 통해서 향후 해외 진출에 대해서 전략을 가져갈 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클로봇의 경쟁력이 좀 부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회사의 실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회사의 실적을 보면요. 자, 매출만 한번 볼게요. 매출이 2021년에 124억에서 2022년 209억으로 늘었고요. 작년에 242억으로 매출이 꾸준하게 이렇게 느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신규 상장주면서 이 로봇 관련주이긴 하지만 그래도 매출이 제법 찍히는 회사다라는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올해 목표로 하는 매출액이 380억이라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영업이익이 적자이긴 하지만 내년 2025년에는 흑자 전환을 할 것으로 목표를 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자, 현재 회사의 시총을 보면 2411억 원이에요. 자, 상장 당일날 22%까지 좀 빠진 상태고, 차트를 보시면요. 뭐 차트를 볼 게 없죠. 뭐 첫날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9,990원까지 빠졌어요. 이 로봇 소프트웨어 쪽은 제가 공부를 많이 안 해본 이제 영역이기 때문에 좀 생소하긴 한데요. 회사가 이제 공모가가 13,000원이었는데 일단 상장 첫날부터 공모가 밑으로 지금 떨어진 상태고요. 10월 29일에 어떤 주가 흐름을 이제 가져갈지는 모르겠지만 공교롭게 회사가 상장한 시점이 전체적인 시장의 수급이 말라있는 상태에서 상장을 했기 때문에 좀 이러한 지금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회사가 어쨌든 지금 실적이 나오고 있고 흑자 전환은 하지 못했지만 앞으로의 회사의 어떤 성장성을 봤을 때는 이렇게 주가가 빠지게 되면 매력적인 가격으로 지금 가고 있지 않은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로봇 관련주들이 실적이 나오는 회사가 드물죠. 자, 만약에 로봇의 전반적인 시장이 활성화된다라고 했을 때 그래도 소프트웨어를 전문적으로 하는 기업이고 이 회사는 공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른 하드웨어 제조사 로봇 기업들에 비해서는 영업이익의 성장이 똑같은 로봇 시장이 활성화된다라는 전제로 봤을 때는 조금 더 좀 우위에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자, 지금과 같은 조정이 있는 시점에서는 충분히 좀 메리트 있는 시점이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공부를 조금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로봇 소프트웨어 시장 안에서 클로봇이 어느 정도 경쟁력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입증할 수 있는 데이터도 좀 필요하고요. 비교 대상으로 할 수 있는 경쟁사가 아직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적정 value를 산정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기는 한데, 그래도 신규 상장주 치고는 매출이 제법 찍히고 있고요. 올해 말까지 380억이라고 하는 매출의 성장을 또 목표를 하고 있고, 내년엔 또 흑자 전환을 할 것이다 라고 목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전망이 허무맹랑한 전망이 아니다라고 하는 데이터가 우리가 추가로 확인이 된다라고 하면 충분히 우리가 관심 가져볼 수 있는 로봇 관련주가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공부하면서 좀 많이 관심이 가는 종목이긴 한데 좀 워낙 생소한 영역이기도 해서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좀 공유드리지는 못했습니다. 자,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다시 다뤄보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최근에 제가 로봇 관련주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들을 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봤는데 앞으로도 계속 로봇 관련주들은 제가 종종 다뤄볼 예정입니다. 제가 뭐 관심 있는 섹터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관심 가져야 되는 시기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음에 또 다양한 종목들을 통해서 로봇 관련주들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수익이 10배 그리고 여러분들의 주식은 쉽게 되실 수 있도록 오늘도 텐선비 남윤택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